19일 방송 전인데도 난리 임영웅 효과로 드라마 예매율도 폭등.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헤벌리 애프터가 공개되자마자 음악 팬들과 드라마 시청자들 사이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국내 음악 방송계를 뒤흔들고 있다. 단 1시간 만에 멜론 차트에서 9위에 진입한 이 신곡은 단순한 음악 발표를 넘어 임영웅 효과가 드라마 예매율과 시청률까지 견인하는 혁신적 현상으로 주목받고 있다. 극적인 발매 순간의 현장. 지난 14일 월요일 오후 6시 스튜디오 내부에는 긴장감과 기대감이 동시에 감돌았다. 임영웅의 팬들과 관계자들은 실시간 스트리밍과 SNS를 통해 공개 직후 차트 순위 변동을 주시하며 지금 이 순간 역사가 쓰이고 있다는 감탄사를 연달아 내뱉었다. 현장에서 포착된 생생한 모습은 마치 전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처럼 각계각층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팬덤 영웅시대의 전략적 스트리밍 작전은 이미 예고된 바 있었지만 그 결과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할 만큼 압도적이었다. 임영웅의 음악 그리고 드라마의 시너지. 특히 이번 신곡은 오는 19일부터 방송되는 JTBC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OST로도 삽입되어 드라마 예고편과 함께 더욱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제작진은 임영웅의 감성 넘치는 목소리가 드라마의 서사를 한층 더 깊게 만들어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실제로 사전 테스트에서는 임영웅의 목소리와 음악이 장면별 감정선을 극대화하는 효과를 보이며 드라마 속 인물들의 내면과 상황을 생생하게 표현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는 평을 받았다. 드라마 방영 전부터 이미 온라인에서는 예매율이 폭등하고 있으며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임영웅 효과 덕분에 드라마 예매가 한층 더 뜨고 있다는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참여가 드라마 시청률에 최소 2에서 3%의 상승 효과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분석하며 이번 협업이 단순한 음악 발표 이상의 의미를 갖는 문화 현상이 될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팬덤의 조직력과 미디어 믹스 전략. 이날 신곡 발표와 동시에 펼쳐진 팬덤의 집단 스트리밍 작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미디어 믹스 전략의 산물이다. 팬들은 발매 전부터 각종 팬사이트와 SNS를 통해 정해진 시간대에 스트리밍 집중이라는 메시지를 공유하며 실제 발매 후 1시간 만에 멜론 차트 9위, 진니 차트 13위라는 충격적인 성과를 이끌어냈다. 이러한 조직적인 지원이 없었다면 이와 같은 결과는 상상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현장에서 목격된 팬들의 열정은 눈부시기 그 자체였다. 콘서트장에서 보이는 환호와 같은 에너지가 온라인 스트리밍으로 전환되며 임영웅의 음악이 단순히 청각적 즐거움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친 강렬한 문화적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이명창의 목소리가 우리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한다는 메시지가 곳곳에서 퍼지며 드라마와의 콜라보레이션은 물론 국내외적으로 큰 반향을 예고하고 있다. 충격적 반응, 그리고 다가올 미래. 이번 신곡의 성공은 기존의 음악 차트 기록을 깨고 아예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듯하다. 음악 전문 커뮤니티와 방송 관련 언론은 1시간 만에 도달한 압도적인 차트 기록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는 신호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그의 이전 작품들이 단기간에 1위를 기록했던 사례를 언급하며 이번에도 시간 문제에 불과하다는 낙관적인 전망이 이어지고 있다. 일부 네티즌은 늦어도 이틀 안에 1위 달성이 확실하다며 기대감을 표현했고, 드라마 측에서도 임영웅의 음악이 드라마 몰입도를 극대화해 시청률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다. 더욱이 해외 K-팝 팬 커뮤니티에서도 이번 신곡의 영어 부제 Heavenly After가 눈길을 끌며 글로벌 차트 진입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임영웅의 감성은 언어의 경계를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공감을 선사할 것이라는 평가가 많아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그의 이름을 쉽게 볼 수 있을 날이 머지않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마지막 메시지. 임영웅의 이번 신곡과 드라마 OST 협업은 단순히 하나의 음악 발표를 넘어 팬덤, 미디어, 그리고 방송계 전반에 걸친 혁신적 변화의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감동적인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는 청취자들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동시에 드라마의 내러티브와 결합하여 새로운 시청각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다. 팬들의 조직력과 미디어 믹스 전략은 그야말로 놀라움 그 자체로 임영웅이 앞으로 어떤 기록들을 세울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사회 전반에 미칠 영향력을 기대하게 만든다. 이처럼 19일 방송 전부터 이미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 임영웅의 신곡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문화계 전반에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중요한 이정표로 평가받고 있다. 앞으로 이어질 드라마 방영과 함께 그의 음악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그 영향력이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귀추가 주목된다.
지금 이 순간 임영웅 효과에 휩싸인 음악, 방송계의 변화의 물결은 멈출 줄 모르며 우리에게 또 다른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준비를 마친 듯하다. 팬덤의 열정과 임영웅의 예술적 도전이 만들어낼 다음 장, 그 이야기는 이미 시작되었다. 국제 언론은 임영웅의 신곡 천국보다 아름다운 헤벌리 애프터가 불러일으킨 열풍에 대해 예상치 못한 충격과 감탄을 나타내며 전 세계 미디어계를 강타하고 있다. 다양한 국가의 평론가와 기자들은 이번 음악 발표가 단순한 국내 현상을 넘어 글로벌 문화 트렌드를 선도할 잠재력을 지녔다고 평가하고 있다. 미국의 유명 음악 전문 매체는 1시간 만에 차트 상위권에 도달한 현상은 현대 팬덤의 조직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라고 언급했다. 이 평론가는 임영웅의 감성적 보컬과 섬세한 편곡이 드라마 OST와 결합하여 시청자들에게 더욱 깊은 몰입감을 선사할 것이라며 이런 현상이 드라마 예매율 상승과 시청률에 직결된다면 앞으로 문화 산업 전반에 걸쳐 새로운 마케팅 전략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견해를 내놓았다. 유럽 주요 언론 역시 이번 사태에 주목하며 임영웅 효과라는 표현을 사용해 그 파급력을 극찬했다. 독일의 한 신문은 최근 K-팝과 드라마가 국제적인 영향력을 확대해온 배경에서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한 음악 발표를 넘어 팬덤, 미디어, 그리고 드라마 산업 간의 융합 현상으로 읽혀진다고 평가했다. 특히 신곡이 발매 직후 단시간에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에서도 빠르게 회자되기 시작한 점이 주목받으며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헤벌리 애프터라는 부제가 이미 입소문을 타고 있다는 분석이 잇따랐다. 아시아 지역 언론에서는 임영웅의 음악이 전 세계인의 감성에 불을 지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쳤다. 한 아시아 전문 매체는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히 언어적 장벽을 넘어 전 세계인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보편적 감성을 담고 있다며 이러한 현상은 K-팝의 새로운 진화를 예고하고 문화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 것이라고 전했다. 또한 글로벌 SNS와 온라인 미디어에서는 임영웅의 신곡이 드라마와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 앞으로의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모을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되고 있다. 국제평론가들은 미디어 소비 패턴이 변화하는 오늘날 팬덤의 집단 스트리밍과 같은 혁신적 소통 방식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번 성공은 그 연장선상에서 해석되어야 한다고 분석한다. 이처럼 국제 언론과 평론가들은 임영웅의 신곡 발표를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글로벌 문화 트렌드의 중대한 변화를 불러일으킬 혁신적 사건으로 평가하며 앞으로 이어질 파급 효과에 큰 관심을 표하고 있다.